2025년 9월 10일 유타밸리 대학교에서 발생한 총격 사건은 우리 모두에게 깊은 슬픔과 충격을 안겼습니다. 터닝포인트 USA 설립자인 찰리 커크는 젊은 세대와 수많은 시민들에게 정치적 참여와 책임의 중요성을 일깨웠고 미국을 넘어 한국을 포함한 전 세계에 자유와 보수의 가치를 전파했습니다. 그는 한국의 발전이 자유의 산물임을 알고 있었고 한국과 미국의 역사적 동맹을 깊이 존중했으며 한국 전쟁을 언급하며 한국과 미국 간의 특별한 유대를 강조했습니다. 특히 청년들에게 자유를 굳건히 수호하라는 강력한 호소를 남겼습니다. 그의 격려와 당부에는 중국 공산당과 글로벌리스트에 대한 주의가 담겨 있었으며 그와 싸워 승리할 것을 응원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싸움은 우리의 싸움이다라는 그의 말처럼 자유와 신념을 위해 함께 싸우는 우리는 그의 비극에 전혀 침묵할 수 없으며 침묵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가 지키고자 했고 우리에게 전했던 외침처럼 당신이 심은 자유의 씨앗이 열매를 맺고 다시 씨앗이 돼 열매를 맺을 때까지 우리는 싸울 것입니다. 자유와 책임을 통해 놀라운 대한민국의 발전을 이룬 하나님이 이끈 기적이 전 세계, 특히 미국과 대한민국에 함께하길 원합니다. 위대한 인물을 잃은 미국과 찰리 커크의 가족에게 진심 어린 애도와 기도를 전합니다. 어제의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불과 몇 주 전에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한국을 방한하여서 우리 청소년들에게 자유의 가치를 일깨워주고 보수의 가치를 알렸던 이 유망한 정치인이 저는 이 소식을 듣고 어제 하루 종일 충격에 휩싸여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 나라가 어쩌다 이 지경이 되고 만 것일까요? 정치인들의 문제일까요? 이념의 문제일까요? 그저 이 시대가 악하고 어둡기 때문일까요? 아니요. 우리의 추악하고 더러운 죄악이 이 나라를 이 지경으로 만들었습니다.
나라를 위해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자유를 누리는 데에만 급급했습니다. 자유가 없는 북녘 땅과 그곳에서 죽어가는 우리의 동포들을 위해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함께 이 땅의 황무함을 보소서라는 찬양 함께 고백하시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땅의 황무함을
보소서.
하늘의 하나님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우리의 죄악 용서하소서. 이 땅 고쳐 주소서. 이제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이 땅에 무너진 기초를 다시 쌓을 때 우리의 우상들을 태우실 성령의 불 임하소서. 부흥의 불길 타오르게 하소서. 진리의 말씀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은혜의 강물 흐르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이제 불어와 오 주의 영광 가득한 새날 주소서.
오 주님 나라 이 땅에
임하소서.
이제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이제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이 땅에 무너진 기초를 다시 쌓을 때 우리의 우상들을 태우실 성령의 불 임하소서. 부흥의 불길 타오르게 하소서. 진리의 말씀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은혜의 강물 흐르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이제 불어와 오 주의 영광 가득한 새날 주소서. 오 주님 나라 이 땅에 임하소서. 부흥의 불길 타오르게 하소서. 진리의 말씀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은혜의 강물 흐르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이제 불어와 오 주의 영광 가득한 새날 주소서. 오 주님 나라 이 땅에 임하소서.